세로로 서 있는 것이 더 어렵게 느껴지는 것은 용접을 할 때 모재와 용접봉이 녹게 되면 그 녹은 쇳물이 중력에 의해서 아래로 흘러내리기 때문에 어려운 것이고요. 거기에 특히 이 아크 용접은 이 피복이 같이 녹으면서 슬러그까지 아래로 흐르기 때문에 더 어렵게 됩니다. 아크 용접을 하는데 하진법으로 용접을 하는 방법입니다. 이 용접봉이 모재와 접촉을 해서 아크가 발생이 되면 이 아크는 앞으로 뻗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면 모재가 녹아서 용융풀이 생기면 그 쇳물을 앞으로 미는 힘이 생긴다는 것이죠. 쇳물이 아래로 흐르려고 할 때 이 앞으로 뻗는 아크 힘을 이용해서 아래쪽에서 쇳물을 받쳐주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아크의 힘으로 받쳐주다가 한계점일 때 용접을 끊어주는 겁니다. 그러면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녹았던 쇳물이 굳어서 아래로 흐르지 않게 됩니다. 그러면 다시 용접을 시작을 하고 쇳물을 받쳐주다가 다시 끊고 이것을 반복하면 됩니다. 네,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용접봉의 각도입니다. 모재에 대한 용접봉의 진행 각도가 이렇게 너무 크게 진행을 하다 보면 아래쪽에서 받쳐주기가 힘들게 됩니다. 그래서 쇳물이나 슬러그가 용접봉 아래로 쉽게 넘어오게 되고요. 그러면 그때부터는 감당이 안 됩니다. 세우지 마시고 진행 각도를 눕힙니다. 음, 이번에는 세로로 용접을 하는데 점 용접이 아니라 풀 용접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런 결과물이 나옵니다. 네, 이것은 좀 전에 점 용접을 한 것보다 전류값을 조금 내려서 한 것이고요. 아, 이것은 진행 속도가 중요한데 아래로 처지는 쇳물이 용접봉 아래로 넘쳐 흐르지 않도록 어, 진행 속도를 좀 빨리 해야 됩니다. 그렇다고 너무 빠르면 용접이 안 되고요. 속도에 비례해서 또 전류값이 낮아도 용접이 안 됩니다. 전류값과 진행 속도가 잘 맞아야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아, 그리고 여기 중간에 한 군데 빈 데가 있죠. 아, 이렇게 빠른 속도로 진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아크 용접 특성상 아크 쏠림이 한쪽으로 있게 되면 한쪽이 이렇게 비게 됩니다. 아, 그래서 얇은 소재를 용접하는 방법은 이렇게 풀 용접보다는 점으로 끊어서 하는 게 더 유리할 수 있는 것이고요. 네, 오늘 제가 전달해 드린 것과 같이 하진법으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방법도 연습을 좀 해 두시면 얇은 각파이프 등을 용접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.